네, 내일이 대학 수능 수학능력 시험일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열렬히 응원합니다. 정부가 정부 헌법 존중 정부혁신 TF를 발족했습니다. 내란을 발본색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내란은 전국 단위 비상계엄이었습니다. 요소 요소에 내란 잔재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발본색원해야 민주주의를 복원하고 미래에는 다시는 이런 내란과 쿠데타를 뿌리 뽑을 수가 있습니다. 정치검사들의 집단 항명, 이것은 명백한 국기문란입니다. 철저히 조사해서 엄정 처벌해야 합니다. 바로 인사조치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조태용 전 국정원장이 구속됐습니다. 사필귀정입니다. 조태용의 구속은 국정원의 정치개혁을 뿌리 뽑고 개입을 뿌리 뽑고 정의를 바로 세우는 중요한 계기입니다. 이번 구속을 통해 다시는 국정원이 정치적 도구로 전락하는 일이 없도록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내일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 여부를 가를 법원의 영장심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내란을 옹호한 박성재의 구속은 당연합니다. 법무부의 수장으로서 누구보다 법을 수호하고 정의를 실현해야 할 책무를 저버렸습니다. 그의 구속은 법과 정의의 원칙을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입벌구 윤석열은 위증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입벌구 윤석열의 위증 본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를 위해 지난 8월 달에 김용현을 국방부 장관으로 지명했다는 사실을 뒤집기 위해서 직위원 판사 앞에서 허위 주장을 쏟아냈습니다. 최근 내란 우두머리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민주당이 지난해 여름부터 국방부 장관 탄핵을 빌드업했다고 했습니다. 관련 영상 잠시 보시겠습니다.
작년 여름에 북한군이 우크라이나에 이제 러시아를 지원해서 한 10,000여 명 이상이 이제 전투 파병이 됐고, 당시에 이제 야당에서 민주당에서 국방장관 탄핵 빌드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방위에서 하기 전에 먼저 법사위에서 그거를 드라이브를 걸어가지고 저게 순식간에 막 탄핵 발의도 될 수 있는 그 상황이고 이랬기 때문에.
네, 이는 완벽한 가짜뉴스입니다.
첫 번째 거짓말입니다. 민주당이 처음으로 국방부 장관 탄핵을 언급한 것은 국방위에서도 법사위에서도 아닙니다. 그리고 여름이 아닙니다. 지난해 10월 30일 바로 이 자리에서 최고위원회의에서였습니다. 거짓말 둘째입니다. 북한의 우크라이나 파병 보도 또한 현지 언론이 북한 장교의 사망 소식을 알리면서 지난해 10월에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여름이 아닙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 지명은 내란을 위한 지명으로 우리가 얘기했는데 이를 뒤집기 위해서 가짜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만약 윤석열 정권에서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국회 동의 없이 참관단을 파견을 보낸다면 국방부 장관 탄핵 등 다양한 법적 강구를 하겠습니다. 저것이 10월 30일 날 최고위원회의에서 최초로 제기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기록이 윤석열의 거짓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법정에서조차 사실을 조작하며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정치검사 출신의 위증 본능, 조작 수사 본능, 국민 앞에 거만한 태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라를 거짓으로 통치하고 법정을 거짓으로 더럽히며 역사를 거짓으로 덮으려는 정치검사 출신 윤석열. 그의 말은 더 이상 정치의 언어가 아닙니다. 이 시간부로 그의 말은 범죄의 언어로 규정합니다. 경기 지역화폐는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 도입한 대표적인 민생정책입니다. 지역 내 소비를 순환시키고 전통시장과 힘겨운 소상공인의 삶을 지탱한 모범 사례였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후에도 지역화폐 제도를 확대하고 할인율이나 충전 한도를 조정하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을 지속해 왔습니다. 지역화폐는 단순한 행정사업이 아니라 도민의 손에 경제의 활력을 돌려주는 생활경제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경기도가 지역화폐 운용권을 기초지자체로 이양하고 가맹점 매출액 기준 완화를 변경하는 이재명 정부의 취지와 정면으로 배치된 결정을 내렸습니다. 경기도 소상공인 연합회는 경기도가 이해관계자와 충분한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지역화폐 정책을 변경하는 것에 강력한 반대의 뜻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의 이번 결정은 이재명 정부가 짚인 지역경제 불씨를 책상에서 꺼버린 전형적인 탁상행정입니다.
지역 화폐의 본래 취지인 영세상인과 소상공인 보호보다 행정 편의와 효율만을 앞세운 결정이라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지역 간 기준이 달라지면은 통합 시스템이 무너지고 행정의 혼선이 불가피합니다. 매출액 상한 변경으로 소비자가 대형마트와 식자재 마트로 쏠려 소상공인 생존 기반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경기도가 진정으로 서민경제를 생각한다면 정책의 방향타를 다시 잡아야 합니다. 지금처럼 숫자에 매달려 거꾸로 노를 젓는다면 경기도 경제는 결국 서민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경기도는 이재명 대통령이 시행했던 본래의 정책 정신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통합적이고 지속 가능한 지역 경제 지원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경기도는 정책의 실효성과 형평성을 다시 검토하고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지역 경제를 살리는 진정한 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딸을 둔 아버지입니다. 파주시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지원 추진본부가 여성 청소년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한 서명운동을 10여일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을 하라는 것입니다. 소리 소문 없는 시 시작했지만 10여일 만에 5천여 명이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 사업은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 시절 시작했고 경기도의 지원 사업으로 계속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경기도의 일부 지자체, 한 6개 지자체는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전국적인 보편 지원 사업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가난한 부모가 있을지 몰라도 가난한 아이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성 청소년에게 생리용품을 지원하는 일은 공공이 책임져야 할 최소한의 안전망입니다. 가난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외면하는 사회가 부끄러운 것입니다. 생리대 한 팩이 한 사람의 존엄을 좌우하는 각박한 현실은 이제 끝내야 합니다. 예산은 따뜻한 공공의 공유물이 돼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복지의 출발입니다. 생리용품 보편 지원은 새로운 복지가 아니라 늦은 국가의 의무입니다. 이 늦은 국가 의무가 더 이상 다음 세대로 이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파주시 여성청소년 생리용품 보편지원본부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가 또 빚을 졌습니다. 여러분과 뜻을 함께하겠습니다. 당원 여러분께 서명운동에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작은 마음이 모이면 제도를 바꾸고 정책을 움직이며 누군가의 존엄을 지켜냅니다. 우리의 참여가 다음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는 사회를 선물하는 첫길이 될 것입니다. 이제 정치가 나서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에서부터 시작한 것을 이제는 전국으로 확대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